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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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어떠세요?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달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<laughs> 여러분, 오늘 <laughs> 오랜만에 영화 속에 나왔던 그 뭐 꽃다발 한번 해볼 겁니다. 오늘은 웨딩 부케입니다. 그리고 영화의 제목은 섹스앤더시티 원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그 섹스앤더시티 좋아하시는 분들, 여자분들 되게 많을 텐데 저는 진짜 진짜 왕팬의 그 드라마였거든요. 저 어렸을 때 그 밤 열한 시 넘어서 집에서 처음 그 봤던 장면은 기억은 안 나지만 그거 볼 때 눈이 갑자기 동공이 커지면서 그 밤에 신세계를 본 듯한 느낌이었거든요. 어, 여자들의 그 당당함과 그 성생활을 굉장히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는 거, 그리고 패션도 진짜 너무 멋있었고 그 모든 것들이 저를 막 너무너무 어, 그 드라마에 푹 빠지게 했던 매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. 그래서 이, 그 영화 일 편이랑 이 편이 나올 때 저는 그 개봉하는 날에 가서 봤습니다. 여튼 그래서 그 캐리 브래드쇼가 어, 실패했던 큰 결혼식에서 들었던 크리미한 색감의 장미들을 재현을 해보면 좋겠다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오랫동안 보여드리고 싶었어. 퀵샌드라는 장미입니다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게 조금 덜 폈을 때는 이래요. 근데 이렇게 피는 장미입니다. 아, 이러, 이것만 봤을 때 이렇게 필 거라고 상상을 했겠습니까? 아, 너무너무 예뻐요. 이 퀵샌드, 거기 컬러감이 크림톤이었거든요. 하얀색도 아니었고, 이게 약간 크리미한데 약간 불그스름한 컬러감이 조금 가미된 <laughs> 그런 색감이고, 여기에 하얀 색깔의 아발란체라는 장미예요.
아발란체. 그리고 또 기억을 해내야 되는데 이게 빅토리아, 빅토리아 드림이라는 장미일 겁니다. 이거 약간 주황빛이 들어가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아, 또 기억을 해내야 된다. 이게 엠마우드. <laughs> 엠마우드. 마지막 오 번가 장미입니다. 오 번가에서 키우는 건지 모르겠지만 조그만, 약간 이거는 연보라빛이 돌아요. 거기에서 연보라빛에 장미가 약간 조그만 게 있더라고요. 마침 이거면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. 이 장미들을 사용해서 그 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웨딩 부케. 그리고 거기에서는 실크 소재의 그 우리 웨딩드레스에 사용할 것 같은 그런 소재를 리본으로 한번 이렇게 감아 있더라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실크, 크리미한 실크 어, 리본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것까지 해서. 아, 상상만 해도 너무 재밌는 영화야. 그 영화의 한 부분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뭐 영화 이야기도 할 겸. <laughs> 자, 먼저 거기 보니까 음, 이 줄기를요 spiral로 잡아야 되긴 하겠지만 꽉 밑에까지 잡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많이 벌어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동그란 형태도 아니고요. 높낮이를 굉장히 그 캐리 브래드쇼의 그 느낌 있죠. 굉장히 세련되고 어, 자유분방한 그런 느낌의 꽃 arrangement로 보였습니다. 높낮이도 자유롭고 옆에서 보나 뭐 뒤에서 보나 약간씩 모양도 다른 듯 하면서 막 지그재그 줬더라고요. 그런 걸 생각하면서 어, 잡아볼게요. 아, 너무너무 예쁘다. 이렇게 큰 장미, 거기 굉장히 얼굴이 큰 장미들을 많이 이용했더라고요. 이 quicksand 장미가 그 역할을 해줄 거예요. 방금 넣은 하얀 색깔은 아까 말했던 아발란체. 저는 예전에 그냥 볼 때는 너무 예쁘다 장미, 어, 부케 너무 특이한데 뉴욕의 <laughs> 여자들은 저렇게 드나? 뭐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했거든요. 근데 꽃을 하면서 다시 보니까 좀 달라진 거는, 아, 저런 거 하나하나에도 스타일링이 들어갔겠다. 그럼 스타일링 들어갈 때 그 사람의 어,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뭔가 그 사람의 이미지를 보여줄 만한 그런 꽃을 준비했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웨딩 부케든 꽃다발이든 다 똑같아요. 아니, 어떤 사람의 캐릭터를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을 할 줄 안다면 꽃을 고르는 게 달라질 거고요. 그리고 꽃을 arrangement 하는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. 그것이야말로 좀 스타일링을 한다. 꽃으로 플라워 스타일링이 아니겠습니까? 새롭게 만든 단어입니다. <laughs> 어, 우리가 좀 스타일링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걸 보면서 좀 느껴서, 아, 캐릭터를 반영한 웨딩 부케였구나 라는 걸 저 정확하게 알게 됐어요. 아, 그래서 내가 뭘 하냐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달라지는구나. 그때는 무조건 옷이랑 신발이랑 가방만 <laughs> 보였거든요. 그리고 성생활 이야기를 막 유심히 들으면서, 아, 미국의 뉴욕은 저렇나? 막 어. 뉴욕 이야기하니까 또 생각이 나네. 최근에 저희 코로나도 있고 그러니까 뉴욕에 살고 있는 제 친구나 또 <laughs> 판교에 사는 친구나 그 코로나 사태 이후로 한 번을 제대로 본 적이 없는 거예요. 뭐 뉴욕은 오지, 뭐 계획과 다르게 못 오니까 못 보게 됐고, 그래서 줌이라는 걸, 줌 그 앱 아시나요? 동영상 회의할 수 있는 그 앱을 알게 돼서 그걸로 해서 저희 친구들끼리 이렇게 만나서 한 시간 반을 이야기했거든요. 뉴욕 시간으로는 밤이고 저희는 아침이어가지고 저희는 커피 마시고 제 친구는 <laughs> 소주에 라면을 먹더라고, 뉴욕에서. <laughs> 즐거웠습니다. 혹시나 가족들과 아니면 친구들과 좀 멀리 사시는 분들 그런 앱 이용해서 한번 만나보세요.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, 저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야, 우리 한 달에 한 번에 이렇게 만나자 이러고 있는데 끊겼어. <laughs> 말이 오늘 많아지는 이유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요. 오랜만에 날씨가 이래 좋아. 흘려주고, 그리고 오 번가에 조그만 장미도 중간에 좀 들어가고 끝부분에 그, 그런 조그만 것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남겨놨습니다. 굉장히 예쁜 꽃들을 <laughs> 모아 모아. 그리고 이파리 제거가 많지는 않았는데 제가 이파리를 미리 제거한 장미들이어가지고 좀, 어, 지금 있는 것들은 제거하지 않을게요. 밑에 그냥 잎사귀 그대로 놔뒀더라고요. 다 캐리 브래드쇼의 그 웨딩 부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큰 부케, 웨딩 결혼식을 한다면 이런 거 들 수 있으시겠어요? 아직 엄청 큰 그런 다발 자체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본인을 부각시키기보다 꽃이 더 부각되는 경우가 있으니까. 근데 이런 지금 캐리 브래드쇼 같은 본인의 캐릭터가 조금 더 주장이 뚜렷한 사람에 가깝다면 저는 그 어떤 큰 장미 다발을 하던 아주 예쁜 걸 하던 그 사람이 더 돋보일 것 같아요. 저는 그 큰 장미가, 장미들의 그 꽃다발이 캐리 브래드쇼를 못 따라가더라고요. 그날 그 입은 드레스와 머리 스타일, 화장 막 모든 게 그냥 이거는 그냥 소품일 뿐이더라고요. 그런 걸 또 보니까 아, 무조건 우리 신부님이 도, 도드라지기 위해서 꽃이 작거나 작은 양이거나 뭐 그럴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어, 이제 오 번가 장미 조그만 것들을 같이 밑에다가 킵. 자, 빠밤. <laughs> 자, 제가 오늘은 끈으로 묶지 않고 테이프를 하겠습니다. 저는 웨딩 부케를 할 때는 테이프를 자주 사용을 합니다. 자, 테이프를 하기 전에 spiral 돼 있잖아요. 이거를 약간 이렇게 모아줘요. 모으고 테이프가 들어갑니다. 위에서부터 아래로, 내 바인딩 포인트에서 아래로. 바인딩보다 굳이 더 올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바인딩에서 테이프를 천천히 내려줘요. 이런 초록 테이프를 사용할 때는 약간 잡아당기면은 그 끈끈한 게 더 잘 생겨요. 그래서 초록 테이프 그냥 쓰지 말고 약간씩 당기면서, 플로럴 테이프의 이 특징인데 약간 잡아당기면서 늘어나면서 더 여기 안에 있는 접착력이 더 끈끈해진답니다. 실크 리본을 위에서부터 아래로. 그리고 끝부분은 저는 접어서 진주핀으로 아주 심플하게 그냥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캐리 브래드쇼의 웨딩 부케가 끝났습니다. 저는 그거 볼 때마다 제가 밤늦게 거실에 몰래 티비를 켜고 이렇게 막 열중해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. 보고 있으면 언니가 옆에 딱 앉아서 같이 이렇게 팔베개를 다 이렇게 하면서 티비를 막 이렇게 보면서 그 뉴욕 생활에 대한 꿈을 꿨던 것 같아요. 전 뉴욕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예전에 꿈이 뉴욕으로 유학 가는 거였거든요. 근데 <laughs> 런던으로 갔어. 어쨌든 이렇게 막, 아, 뉴욕은 저렇구나. 뉴욕의 저 여자들은 저렇구나. 막 이러면서 상상을 많이 했습니다. 굉장히 옛날에 그 추억도 많이 되살리게 해주는 즐거운 영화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달려봅시다. <laughs>